안녕! 오늘은 ESTP의 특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 ESTP는 진짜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은 즉흥적이고 행동 중심적이며 모험을 즐기는 편이야. 즉흥적으로 행동하고 새로운 경험을 찾아다니는 걸 좋아해. 왜 그런지 사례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 첫 번째 사례로 주말에 갑자기 등산을 가자고 하는 상황을 상상해보자. ESTP 친구는 별다른 계획이 없어도 바로 좋아! 가자라고 대답할 거야. 이 친구들은 즉흥적인 계획도 재미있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에너지를 얻어. 그래서 갑자기 떠나는 여행이나 모험에 대해 두려움보다는 기대감을 가지는 경우가 많아. 계획보다는 그 순간의 재미와 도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 두 번째로 파티에서의 ESTP를 생각해볼까? 이 사람들은 파티의 생명과도 같은 존재야. 누구보다 먼저 춤을 추기 시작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금방 친해지지. ESTP는 사람들과의 즉흥적인 교류와 소통을 통해 에너지를 얻어. 그래서 파티나 모임에서 중심 역할을 맡고 사람들을 즐겁게 만드는 걸 좋아해. 세 번째로 회사에서 긴급한 프로젝트가 생겼다고 상상해보자. ESTP는 이런 상황에서 스트레스보다는 도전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 긴박한 상황에서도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데 능숙해. 이들은 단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즉시 행동에 옮기고 필요한 자원을 끌어모으는 데 뛰어나지. 그래서 팀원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수 있어. 하지만 기억하자. 이런 특성들만으로 그 사람을 완전히 판단하는 건 위험해. ESTP도 다양한 상황에서 다른 반응을 보일 수 있고 개개인의 경험과 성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그들이 즉흥적이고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임을 이해하는 건 중요하지만 하나의 척도로 모든 걸 평가하는 건 피해야 해. 알겠지?